지금 여기서 이런 소리를 오디오를 더빙한 게 아니라 비행기는 안 보이는데 여기서 이렇게 F-16 소리가 나요, 여기가. 야, 야, 이런 데서 드라이버 치는 것도 웃기지만 이런 데서 퍼팅을 했다니까. <laughs> 아이고, 야, 너무하네.
여기 또 밀려있네.
아, 여기 아, 예.
두 홀 남았어요. 아, 벌써요?
네.
이게 이륙을 해가지고 바로 올라가.
아, 이륙을 해서 바로 수직으로 올라가서.
다시 또 하단.
한번 조금 더 해요, 그러면.
언제나 돌아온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.
와!
아이고 힘들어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
어디로 갔어요? 방카?
10월의 마지막 밤을
딱 보니까 밑에 딱 하면서
뜻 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. 그날의 그랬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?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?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
드로우가 약간 걸렸어. 아, 예, good shot.
뭐 형님하고 와서 기분 좋았고요. 또 여기 와서 충주 와서 고향 선배님 만나서 너무 즐겁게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아, 역시 선배님만 챙기는데, 그 후배 만난 고향, 예,
화이팅입니다. 예. 아, 예. 그 오랜만에 우리 저 용씨하고 또 우리 후배 우리 만나서 너무 반갑고 우리 과거에 정말 어릴 때 같이 살던 어떤 그런 지역을 생각하면서 아주 뜻깊은 오늘 아주 라운딩을 하고 있습니다.
홍규, 곽홍규. 그것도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예.
충북, 단양.
아, 충북 단양의 적성이라는 곳에서 함께 우리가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그것이 이제 추억을 되새기는 기회가 돼서 너무 오늘 아주 좋습니다.
아, 그럼 나하고 지금 저 라운드를, 필드를 한 10번 정도 왔는데, 이 중에서 오늘 만난 캐디는 어떻게 생각하나?
고맙습니다. 아, 오늘 열심히 잘 해줬고요.
어, 솔직히 여태까지 1등부터 10등까지 한다면 오늘 캐디는 몇 점 주고 싶은데?
예, 예. 잘했습니다. 예. 아, 굉장히 어려운 질문
<laughs> 어, 등수 안에 한 3위 안에 들어간다고?
그래도 안에 듭니다. 예.
어, 3위 안에 뿐이 안 된대. 민정 씨는 어떻게 생각해?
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. 나를 울려요.
어저께 저 두 번째 홀이었나?
예, 예.
자네 그 오비 하나 나지 않았어? 제일 첫 오비가 거기지 않았나?
제가 드라이버에서는 오비가 안 났고, 예, 세컨에서, 예, 예, 예.
세컨에서 오비 났었어. 그게 두 번째 홀이었지?
그게, 그게 두 번, 아니, 그게, 예, 두 번째인가?
두 번째 홀이었어.
예, 예, 예. 그랬나 보다. 예, 예, 두 번째.
어, 세컨에서 오비 났어.
예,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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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지?
우드 친 게, 예.
우드 친 게 오른쪽으로 나가든가 그럴걸?
맞아요. 오른쪽으로 나갔어요.
그렇지?